안녕하세요. 글로벌 ETFTV입니다. 댓글에 보니까 도대체 뭐 글로벌 ETF TV에서 등급을 어떻게 매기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그런 댓글이 참 많이 달렸습니다. 참 답답한 게 저도 이걸 갖고 어떻게 됐다 이렇게 설명하면, 쉽게 설명하면 좋은데 제 자신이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굉장히 공부를 해보면서 여러 가지 복합 공식을 갖고 이렇게 나타난 것입니다. 요게 이제 뭐 여기 4월 9일자, 미국 일자 4월 9일자는 뭐 한국 일자는 4월 10일, 뭐 어제였습니다. 어제 제가 등급을 매기기 위해서 이렇게 A4 용지 3장을 넣고 한 70개 종목을 등급을 매겼어요. 여기 매수 1이 있고, 여기 매수 2가 있고, 매수 3가 있는 종목, 매수 4에 해당되는 종목, 매수 5에 해당되는 종목, 매수 6에 해당되는 종목을 이렇게 미국 증시에 상장된 거 또는 뭐 한국 증시에 상장된 걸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색 여기 형광펜으로 이렇게 된 거 있죠. 요게 제가 1등급으로 다 분리했던 종목입니다. 이거 뭐 UDOW, SPXL, 뭐 TQQQ, TCL 뭐 이런 거, 여기 요 하여튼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한 종목은 제가 1등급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런 가정을 갖고 하는데, 야, 이걸 등급을 어떻게 산출했나, 이게 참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결과물이 아까 제가 그 낙서장을 갖고 이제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께 좀 보기 좋게 아까 뭐 UDOW 이런 거는 뭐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또 1배짜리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국 다우 30으로 표현합니다. 아까 SPXL 3배 레버리지 기준으로 제가 분석했지만 미국 S&P 500은 1등급이다. 뭐 TQQQ 3배 레버리지 기준이면 나스닥 100이다. 예를 들어 타이거 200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2배 레버리지 기준이면 또 1배짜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에너지화학 기업은 뭐 1등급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결론을 갖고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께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 등급 기준을 어떻게 매기냐, 이걸 참 설명을 하려니까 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걸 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뭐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하면 오늘 설명들어서 이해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과정을 거쳤나. 제가 아까 그 매수 1, 매수 2, 매수 3 이걸 갖고 한번 여기 나온 용어를 갖고 정리해서, 이 용어란 것은 뭐 제가 공부한 거 개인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공부하는 것을 한국경제TV의 김종철 소장님 걸 가장 많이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도 뭐 청송촌놈이라든가 그분도 지금 TV 나오던데 거기에서 뭐 일목균형표라든가 DMI 지표 같은 보조 지표도 옛날 서울경제TV를 통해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뭐 학원을 다니거나 유료 강의를 듣거나 이런 거 한 번도 없고 유튜브를 통해서 무료 강의로만 제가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공부를 한 걸 갖고 제 나름대로 뭐 김종철 소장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 쓴 용어를 그대로 쓰기는 했지만 제가 모르는 건 나름대로 창조를 했어요. 제가 아까 등급 산출을 위해서 그 6가지 공식 중에 등장한 용어를 갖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1중정량. 뭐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All kill. Martingale zone. 이거 제가 얼마 전에 또 설명했죠. TW존, 우애봉 중간값존, 중방직저 매수존, 월주망 음공 하이캔들존, 상승존, 안전구간, 레인보우 신호, 기간조정, 위험구간, 비위험구간, high candle, attention 신호, perfect rainbow 신호, 눌림목, 1 perfect 단기상승, 장기상승, perfect 안전구간, 물수제비, 중간선, 하락선, 월주일 상승 추세. 이 용어에 대한 개념을 갖고 결국은 이해를 해야지 저 등급을 갖고 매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글로벌 ETF TV 그 매매 기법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은 제가 설명드렸어요. 여기도 뭐 얼마 전에 오해봉 중간값전, 티버존, 마틴게일존도 설명하고, 마틴게일존이 무엇인가를 설명하고, 제가 정리한 눌림목의 정의, 물수제비가 뭔가, 안전구간, 위험구간. 하여튼 그래서 요 매매 기법을 통해서 제가 공부한 지식을 갖고 이렇게 공유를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공식 자체가 여기 제 개인적인 블로그입니다. 이 블로그는 비공개 블로그예요. 제가 아까 그 용어의 정리 이런 걸 갖고 제가 또 뭐 예를 들어 뭐 눌림목이라 해도 이 눌림목의 이 공식을 조금 조금씩 바꿔와서 변형을 시켜왔어요. 그래서 저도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그 비공개 제 블로그를 통해서 뭐 여기서 뭐 상승존은 이렇게 일단 상승존이다, 하락존은 일단 뭐 중립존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쭉 뭐 안전구간, 퍼펙트 안전구간, 이형구간 뭐 이런 걸 공식화 시켜갖고 제 나름대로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저도 잊어먹으면 안 되죠. 아, 잊어먹었을 때 이 블로그를 보고 아, 내가 이럴 때 이렇게 정했었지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아까 매수 신호 6가지를 어떻게 했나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레버리지 ETF가 매수 신호 나가면 기본적으로 2등급입니다. 뭐 매수 1, 뭐 6가지 신호죠. 일단은 1 상승전, 뭐 여러분이 이제 이해를 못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쭉 듣기만 하세요. 1 상승전 5와 안전구간 또는 레인보우 신호 기간 조정으로서 또 2형 구간에서 탈출한 B형 구간이 되고 또는 그리고 and all kill 또는 월 or 주 high candle을 때는 매수원에 속한다. 기본이 여기에 속하면 2등급이 되겠죠. 매수 2는 이것도 1 상승전 안전구간 레인보우 신호 기간 조정이면서 또 비이형 구간으로서 월줄 상승 추세에 속하면 매수 2에 속하는 종목이다. 매수 3는 1 상승전 또는 안전구간 또는 레인보우 신호 기간 조정이 또 비이형 구간으로서 상승 멧돼지존, 특히 제가 상승 멧돼지존에 속하면 매수 3는 거의 다 1등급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하여튼 그래서 매수 3, 그 다음 매수 4, 1 상승전이면서 비이형 구간이면서 and 안전구간 또는 레인보우 신호일 때는 매수 4가 된다. 매수 5는 레인보우 신호면서 비이형 구간이면서 반대편, 이 반대편이라는 의미는 내가 그 뭐 인버스, 예를 들어 레버리지를 평가할 때는 inverse가 attention 신호가 나고 인버스가 1주가에서 중간선 아래거나 1 하락전일 때 이렇게 한다. 매수 6은 30분 번 상승전 30분만 주가가 시가에 있거나 또는 30분이 긴전 상승하거나 30분이 주가 하단선에 이상 있으면서 B형 구간이면서 1 중정량 또는 퍼펙트 안전구간 또는 마틴게일 존, TW 존, 5회봉 중간값 존, 중방 직전 매수존 또는 월주망 음봉 high candle zone. 이럴 때 매수 6에 속한다. 일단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 아무 거에 하나만 속하면 기본적으로 레버리지 ETF가 그러면 2등급이 됩니다. 하지만 1등급이 되려면 또 하나의 과정을 또 거쳐야 됩니다. 여기 보면 대박 패턴이라고 했어요.
이건 매수 기준 신호가 여기 나오는 것은 기본이고 and 한 가지 조건을 더 만족해야 됩니다. 상승 멧돼지 존이 되거나 이 상승 멧돼지 존이 또는 30분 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 1 퍼펙트 단기 상승, 눌림목, 주 high candle, 월양봉, 장기 상승 이 6가지 종목 중에 4가지 이상이 되면 대박 패턴으로 간주를 하고 이것은 여기는 1등급이 되겠습니다. 뭐 여기에 속하면 2등급, 대박 패턴까지 만족하면 1등급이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신호가 되면 기본적으로 저는 3등급 이하로 분류를 하죠. 30분 봉에서 주가가 시가의 아래고 뭐 주가가 하단선 아래까지 가며 주가가 기준선까지 하락했다. 이러면 뭐 통상적으로 attention 신호인데 attention 신호가 뭐 이렇게 되면 무조건 그 매도 신호를 보고 3등급 이하로 분류합니다. 그 다음에 일봉에서 위험 구간에 속했다. 이래도 제가 3등급 이하로 분류를 하죠. <laughs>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세 등급을 어떻게 매기느냐? 아까 용어의 정의 이런 거 굉장히 복잡했을 겁니다. 뭐 그 대략적인 개념을 보면 레버리지 ETF가 아까 매수 신호란 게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 속하면 기본이 2등급입니다. 상승 추세가 되죠. 그리고 레버리지 ETF가 이 매수 신호까지 만족하면서 and 하나의 조건을 더 만족할 때 상승 멧돼지존 조건이나 아까 대박 패턴 조건을 모두 만족까지 한다. 이러면 1등급으로 제가 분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버스 ETF가 매수 신호 조건을 만족을 했다. 이러면 4등급 하락 추세가 됩니다. 인버스 ETF가 아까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 여기에 속한다. 이럴 경우에는 4등급 하락 추세가 됩니다. 인버스 ETF가 매수 신호가 나온 상태에서 상승 멧돼지 존이나 대박 패턴 조건까지 만족하면 이러면 5등급 쪽박 패턴 하락으로 제가 분류를 하죠. 아마 이걸 갖고 레버리지 ETF로 분류를 하면 쪽박 패턴이 됐을 겁니다. 하여튼 인버스 ETF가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상승 멧돼지존 또는 대박 패턴까지 들어간다. 이러면 아주 말 그대로 레버리지 ETF는 쪽박이 되는 것입니다. 뭐 3등급은 아까 1, 2등급 또는 4, 5등급에 속하지 않은 걸 다 3등급 분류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레버리지 ETF가 매도 신호 나왔다. 일단은 3등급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 인버스 ETF가 매도 신호 나와도 일단 3등급으로 분류를 하죠.
그 다음에 레버리지 ETF 또는 인버스 ETF가 매수 신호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나 기본적으로 1 중정량, all kill, martingale zone, TW zone, 우회봉 중간값 존, 중방 직접 매수존, 월주말 음봉 high candle zone, 1 상승존, 안전구간, 레인보우 신호 또는 기간 조정. 여기에 속하면 뭐 일단은 요거는 반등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매수 신호 요건은 아니나 일단 기본적으로 3등급을 줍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ETF 또는 인버스 ETF가 매수 신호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3등급을 줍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2021년 4월 9일 미국 일자 기준으로 이와 같이 등급을 갖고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 뭐 아까 보시면 이런 겁니다. 아까 요 뭐 2등급은 그 아까 레버리지 ETF가 예를 들어 뭐 SOXL 같은 것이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에 속한 겁니다. 그러면 기본이 2등급입니다. 그리고 다우 30 같은 것은 아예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 이 다우존스 레버리지 ETF가 이게 속하면서 또 대박 패턴 또는 상승 멧돼지 존까지 만족했을 때 이렇게 1등급을 준 겁니다. 아까 미국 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왜 5등급을 분류하면 LABD라는 인버스 ETF가 있습니다. 이 인버스 ETF가 아까 매수 1, 매수 2, 매수 3, 매수 4, 매수 5, 매수 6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만족했고 and 이 인버스 ETF가 대박 패턴까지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 바이오는 5등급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제가 그 분류를 해서 그 했던 이 기초 자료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튼 글로벌 ETF TV에서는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 갖고 등급 기준을 갖고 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아까 말했던 수많은 용어를 갖고 하나하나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이 등급을 갖고 뭐 본인이 매기기는 굉장히 쉽지 않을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 댓글로 이렇게 등급을 어떻게 매기냐 이렇게 했을 때 뭐 제가 <laughs> 이걸 어떻게 딱 매긴다고 아주 간단히 설명하면 쉬운데 이렇게 쉽지 않은 것이 제가 좀 현실이었습니다. 뭐 그래서 저는 뭐 사실 제가 공부하는 것을 이 지식을 갖고 많이 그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어차피 저도 일반 투자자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많이 수익을 같이 공생하면서 함께 부자가 되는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했죠. 이렇게 보고 제가 어떻게 제목을 또 정할까 이렇게 하다가 뭐 어제는 이렇게 정했죠. 거침없이 상승하는 미국 증시, 뭐 건설기업, 점유업, 헬스케어 강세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제가 부제로 중국 증시는 뭐 피해라 뭐 이렇게 쓸라 하다가 아무래도 중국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불편할 것 같아서 요거는 안 쓰기로 했습니다. 일단 제가 이 분석 결과를 보고 중국이 철저히 소외를 냈고 여기 1등급 종목이 4월 9일 같은 경우에 미국 증시 중심으로 가는구나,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늘은 글로벌 ETF TV에서 등급 기준 산출, 추세 등급 기준 산출, 결국 1등급이나 2등급이 레버리지 ETF로 매수를 갖고 공격 매수가 되는 경우가 많죠. 이걸 어떻게 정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간략히 드렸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